수박 먹고 좀 남으면 이렇게 국수 말아 먹으면 너무 맛있어.
네.
응?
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네. 뭔가 참외도 들어가고 수박도 들어가고 오이도 들어가니 시원할 것 같아요.
새우 데쳐요. 데쳐서 전, 저기 편 뜨고. 요거 이제 고명으로 얹어서
새우 삶은 거에 식초를 넣으시는 이유가 뭐예요?
새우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.
아, 사분의 일.
삼분의 일 티 정도 되겠다. 요게 절반 절반, 응? 넣고.
수박 국물이랑 김치 국물이랑 절반 절반씩이요?
음, 절절 멜 거 하나도 없어. 응. 자, 음. 이렇게 넣어. 이거 이제 냉수에다 헹궈 놓고, 여기다 붓고 냉수에다 헹궈 놓고, 그리고
네. 네.
이렇게 해서 몇 개 만들어 놓으면 참기름을 발라놨으니까.
네. 야, 살짝 얼음이.
와,
아.
진짜 맛있겠다. 들어갔다, 들어갔다.
Olive.